하거든요. 그러니까 현재 있는 위치를 유지를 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도 이 위치로 다시 오죠. 이 센서가 있어서 이제 위로 올라가고 있는데 음.
이제
자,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가고 이동을 할 때는 기울어지죠. 근데 잘 보시면 기울어져도 카메라는 기울어지지 않아요. 자, 아까 뒤로 가서 옆으로 이동해 볼게요. 옆으로 가도 카메라는 그대로 그대로 있죠. 전체가 움직여도 뒤로 가도 앞으로 가도 카메라는 이게 짐벌이 있기 때문이에요. 짐벌이 있기 때문에. 아, 지금 바람이 불어도 그 위치를 유지하는 거는 GPS 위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 올리고
많지,
자, 지금 이제 우리 여기 있는 사람들을 좀 찍어 볼게요. 좀 멀어지면서
아이고.
저좀 타고 다니면 안 되나?
아, 저것도 놔두면 또 가면
똑같은 생각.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이제 타고 다니는 비행기도 나오겠네.
와, 먼 데까지 가네.
안녕. 어, 어디 갔지?
와, 멀리 가네.
야, 점돼버렸네, 점돼버렸어.
자, 지금 150m 정도 올라갔고요.
와,
야, 안 보인다.
음,
150m인데 저렇게 높아요?
아, 고도는 100m고 거리는 한 250m 정도 떨어졌어요.
와, 따라.
신기하네.
안 보여.
하나도 안 보여.
보도도 나오는 거네. 나는 보여, 나는 보여.
육안으로는 보이는데
예.
어디?
카메라는 안 보이네.
파리만하게 보인대.
난 하나도 안 보여요.
보여요?
아, 저기 있네, 저기. 저기 있네.
거의,
이- 저기서도 우리가 찍히나요?
태풍 올 때는 안 날리죠.
대봉을 날리면 좋아하지, 다.
어디, 아우, 저 멀리 갔네.
야, 멀리 갔어.
아, 이제 저,
와, 한 500m 되겠는데.
저기서도 우리가 찍히나요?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찍히지?
아, 저기서는 전체만 보입니다.
아,
자, 지금 현재 여기 김유신 장군묘 주변하고 강까지 전부 보이는 상태로 찍었고요.
전체로 보이지 뭐. 아, 저쪽 편에 찍으라 갔구나.
음.
지금 이제 안개가 있기 때문에.